양빵. 그렇죠? Understand? 자, 가볼까요? 야, 원앙마 진짜 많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1500분 계시는데 귀마 1번, 원앙마 2번, 그 외 3번 한번 해보실래요? 그 외 양귀마 면상문 이런 3번, 귀마 1번, 원앙마 2번 한번 해보실래요? 그래도 귀마가 많긴 많네요. 면판착. 요즘 근데 원앙마가 엄청 많아요. 그렇죠? 차기 확보해주고. 자, 중앙조를 빠르게 연달하는 것은 상이 나올 확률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들어서서 차기를 확보할게요. 아이, 나도 공격. 중앙병 열고 상까지 이거 봐라. 한 박자 꼬랑지 말게요. 여기 양득 온다는 소리니까 일단은 귀마 진출. 귀상 진출해서 걸기, 차 걸기. 이러면 세 번째 줄 오는데 그냥 들어서서, 자, 보세요. 자, 안 되겠어. 병을 하나 주면서 역습, 이 뒤통수를 때리는 수로 갈게요. 자, 수읽기 한번 따라해 보세요. 상이 쓱 진출하면은 상위병을 거의 때린다라고 봐야 돼요. 그렇겠죠. 양득 할 테니까. 이때 병이 상을 잡는 게 아니고 차가 들어서서 묶는 겁니다. 그럼 아마도 상대는 상이 다시 원위치, 다시 원위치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병을 하나 주고 차가 차를 잡고 조리차를 잡을 때 중앙상, 나가 있는 중앙상이 조를 때리는 거예요. 그럼 조리상을 잡으면 한 차가 삼선에 갖다 붙으면 이 마가 사망을 한다. 사망하지 않으려면 천궁을 해야 된다. 요런 정도거든요. 그래서 병을 하나 주면서 형태적으로 뒤통수를 때리겠어. 이건 거의 친다라고 봐야 됩니다. 상이 나오면 그때 상이 조를 치고 붙으면 똑같습니다. 근데 아마 안 나오고 돌아갈 거예요. 아마도 그럴 겁니다. 어? 뭐야? 아니야. 아이, 좀 해주지. 이게 뭐야? 이거 잡아야지 그럼. 바닥 올 수 있으니까. 사선을 올 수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오면 병을 밀어서 차를 쫓고 상이 졸 때릴게요. 슉, 슉. 자, 보세요. 일단 쫓기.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일단 쫓아놓고 때려. 조리상을 잡는다. 때려. 조리상을 잡는다. 삼선에 붙는다. 마가 나온다. 병을 쓸면서 병이 차를 걸고 차가 말을 걸고 양빵 양빵. 그렇죠? Understand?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 정도는 이해되시죠? 마가 나올 거 아닙니까?
돌진. 귀포 정도 안착하겠죠. 마가포를 뭐 칠 수는 없어요. 치면은 아, 이거는 잘못돼. 귀포를 먼저 했어야 돼. 그러면 이제 뭐 날라갔죠. 뭐가 되든 날라갔는데 미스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우측차가 장치면 망하죠? 한 번 더. 좋아. 한 번 더. 자, 진출. 전판과 다르게 두셔야 됩니다. 똑같이 두면 똑같이 집니다. 조를 열었죠. 이번엔 차가 먼저 나왔네. 난 중앙병을 또 열어주고 상 진출. 상이 나왔죠. 아, 약간 이게 차가 들었었는데, 그죠? 조금 수순이 바뀌었죠. 우측 차가 장치면 포가 차를 잡죠. 고 상이 병 치면 나도 같이 때리겠소. 그렇죠. 양포 분할하겠습니다. 뭐 이건 안 잡을 수 없고, 옆으로 피하면 이제 상 달라고 온다라는 뜻이니까 지금은요. 지금은 지킬게요. 이렇게 들어서서 지키겠습니다. 귀포를 일단은 안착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양포가 이제 궁성 안에 들어와야죠. 아, 넘기지 마라라는 뜻이구나. 일리 있네. 싫어요. 일랭이 당겨주고 밀어주고 병이 걸렸죠. 하지만 병 주면 아까우니까 밀어주고 한 칸 옆으로 빠져서 상 달라고 하면 이상은 줍니다. 상 정도는 줄게요. 대신 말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마가 우변으로 빠지나요? 아래로 빠지는 순간 숨도 안 쉬고 장군의 차가 견인. 그럼 상마대를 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일리는 있어. 요건 일리 있어. 잘 둔 거예요. 잘 손절을 쳤다라고도 봐야 됩니다. 지금 상대는 포가 귀포로고 차가 2선을 자리 잡겠소란 뜻이죠. 그런 뜻. 일단 돌아오고 차가 2선을 내려올 겁니다. 분명히. 안 내려오면 여기 장군의 차가 죽으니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기건 나오겠죠. 그리고 제대국 또 날라올 것 같아. 그래, 한 세 번은 둬야. 어? 뭐야? 어? 이걸 먹었다고요? 잠깐만. 이거 봐라. 아이 몰라, 먹어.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양차견인. 기거하고 제대공 날라오겠죠? 좀 전투력이 좋으신 분 같아요. 근데 좀 약간 멘탈이 좀 흔들리신 것 같아요. 이렇게 첫판하고 좀 수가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별로죠. 예, 양차인데. 그렇죠. 양차인데요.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피하면 한 칸 들어서면은 양빵. 상이 나오면 병이상을 이거? 이거? 이건 잡아야죠. 상 살려줄게요. 어차피 다시 이번에 왼쪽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조리병을 잡으면 차가 조를 잡습니다. 이런 마가 죽죠. 네. 귀마대 귀마장기 귀마 졸 쓸어서 차로 병차 묶기 마진출. 초 잡으면 신포진. 이것은 최국수 장군. 상 나가서 병 걸기. 귀마 진출. 상 나오겠죠. 중포 공격하겠습니다. 아, 빠르다 빨라. 엄청 빠르다. 양득 주세요. 좋아, 귀상까지 진출하면은 포가 넘어서 이제 차를 씌우죠. 안 씌우면 상위병을 치고 막아 잡을 때 바닥 포장에 한차 죽는 수. 그런 공격수 있습니다. 피해주고 대찬다는 뜻인가요? 때려. 이런 마가상을 못 잡고 병이 잡아야 됩니다. 다시 묶어주고 상병대를 해도 이 차포를 묶어놓은 상태로 여기를 공략해야 돼요. 아우, 근데 최국수 포진 김동학 사범님의 전매 특허죠. 잘 두시네요 이분. 상위병을 치겠다라는 대놓고 들어설 수밖에 없고 육선 차지할게요. 뭐 이건 당연히 줄차 돼야죠. 포를 더 잡겠소. 포가 차를 잡으면 차가 차를 잡으면서 한 포를 선수로 걸고. 그렇죠. 이게 안 빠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안 빠질 수가 없는데. 아유, 잘 막으시네. 다음 수에 막아 나오면은 이제 차가 죽네요.
아, 이거 너무 양상으로 양병 치면서 너무 때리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거 공격 안 먹히면 진다. 이러다가 한 박자 한숨 돌리는 순간 이제 3.5점 차기 때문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야, 내 차를 잡겠다라는 뜻이구나. 안전하게 두겠습니다. 좋아요. 빠져나오고. 이야, 이런 수가 있네. 넘어오는 거 아니야 혹시? 그러면 차가 차를 잡으면 포가 차를 잡으면서 내 차를 건다. 가두면 되죠. 그렇습니다. 양포가 없으면 그런 수도 성립이 된다라는 걸 이런 장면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학습을 하는 거예요. 자, 쓸면은 빠져줘야죠. 어디로 빠질까요? 두 칸 또는 좌변. 좌변을 가겠습니다. 이제 지금 뭐야, 양득한 국면이니까 네, 피해주고 양득했으면 이제 성공했죠. 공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진출. 이제 빨리 초포가 이렇게 우변을 왔다가 이런 자리 잡으면 좋은데 상대도 귀마가 나오면서 뭐 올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포가 여기 오는 순간 이 마력이 막히면서 중앙상이 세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공격을 포가 넘고 넘고 해서 한 궁의 라인을 잡는 게 핵심입니다. 궁성 라인을 잡는 이유는 주된 목적은 일단은 상이에요. 가장 안 보이는, 이게 죽는 것처럼 안 보이지만 가장 상을 공략할 수 있는 효과적인 그런 부분이죠. 그렇죠. 이게 귀포를 일단은 못 오게 우변을 자리 잡고 보강 잘 둔 거예요. 이렇게 보강을 하는 게 잘 둔 거죠. 자, 갑니다. 이제 밀고 밀고 상대가 중앙상을 보강했다면 이젠 상이 여기 뛰어 들어가는 여기가 급소죠. 여기가 좋은 자리예요. 응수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다음 수에 민다라는 거지. 그럼 포가 넘든가 병이조를 잡든가 해야 된다라는 뜻인데, 그렇죠. 잡긴 부담스러우니까 포가 먼저 넘었고, 그렇다면은 포가 차를 씌우고 다시 차를 씌우면서 이 차를 이탈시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뭘 둬도 좋아요. 그냥 조리병을 잡고 차가 차를 잡을 때 마가 차를 잡고 마가조를 잡을 때 상이 들어가면서 상이 포를 걸고 상이 말을 걸고 양방수를 두어도 좋아요. 그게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대차를 하면서 상마대가 거의 보장성인 상태죠.
여러분, understand? 포를 죽이진 않을 테니까 상마드는 보장성이라는 거죠. 포를 죽인다. 아, 이건 말이 안 되지. 여기 아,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긴 있습니다. 선장군 치겠다라는 뜻이죠. 막으면서 상을 걸어주고 일단 여기 바닥장 좋으니까 응수 나와줘야죠. 어? 아, 그렇게? 일단 공짜 잡고. 아이고, <laughs> 마가 있구나. 아니, 마 있으면 어때? 마대 요청. 기물 정리해야죠. 앞서니까. 응? 교환 아니었어? 말을 주세요. 견마는 지금 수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말을 최대한 빨리 없애야 돼요. 최대한 빨리 얘를 어떻게든 교환을 하든 해서 없애야 됩니다. 없애야 돼요. 응? 여기까지요? 병을 주세요. 차를 주세요. 아, 이러면은 마가 못 피하죠. 병 치면서 일단 말을 지켜보고, 문제는 이렇게 나와서 포를 위협하면 포가 돌아오면 마가 죽으니까 견마 뜨면 포상타 장군.
김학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병을 당기면 포가 쫓기니까 일단 진출해서 먼저 이 말을 포가 지키고 있을 때 선수로 차를 걸어주고, 이러면 차가 우변을 빠지면 숨도 안 쉬고 장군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 어떻게 어떻게? 이것도 숨도 안 쉬고 장군 아닌가? <laughs> 잠깐만. 마장을 치면은 포가 잡으면 마가 포를 잡고 사가 잡으면 차가 상먹고 돌진. 마장을 치면 사가 잡는다 장군 돌진. 뭐가 됐든 차는 죽은, 뭐가 됐든 차는 죽은 것 같아 지금. 뭐가 됐든 한 차는 죽진 않았나? <laughs> 잠깐만. 죽진 않나요? 포가마를 치면은 장군, 사가마를 잡으면 장군. 죽진 않네요. 근데 뭐 쌍포에 전형적으로 녹는 그림이죠. 넘어가겠습니다.